자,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지금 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한 유선 마이크, 가격은 2,000원이 채 안 되는 것 같아요. 이 유선 마이크 하나 구매해 봤습니다. 싼 게 비지떡이라고 뭐 얼마나 성능이 대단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요즘 부쩍 제 핸드폰에 소리가 너무 작게 녹음이 돼서 한번 구매해 봤습니다. 뭐 이건 딱히 뭐 어떻게 뜯어보고 할 그게 없습니다. 그냥 말 그대로 뭐 이 부위에 목 주변에 해가지고 얼마 정도 음질이 더 크게 들리는지 한번 테스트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딱히 드린 말씀이 없습니다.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정도만 확인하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요것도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채 2,000원 정도도 안 되는 금액으로 구매한 그 랩핑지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, 예, 하여튼 뭐 차 어디다가 활용하는지 한번 이따 한번 영상 제작해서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기다려 보시죠. 예, 확실히 직선 구간에서는 울지 않고 괜찮네요. 예, 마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추가로 지금 요런 부분, 원래 이 재질이 이런 재질인데 요런 재질로 쓰기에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알리 2,000원도 안 하는 시트지 하나로 요렇게 또 추가로 요런 부위, 요런 부위, 예, 지금 요런 부위 보시면 그냥 플라스틱이죠. 이게 아까는 그 뉴카렌스 차종이었는데 그건 제가 처음이라 가지고 몇 번 하니까 저 숙달이 되네요. 예. 좀 여기 같은 경우도 그렇고 여기 같은 경우도 그렇고 좀 플라스틱 요런 느낌이 아니라 좀 더 깔끔하죠. 그리고 남는 짜투리로 으쌰, 좋네요. 뭐 양만 좀 많으면은 이런 식으로 가능합니다. 지금 모질에서 이 밑부분 안 했는데 요 윗부분 요런 느낌, 예, 가능합니다. 자, 이상 마치겠습니다.